와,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채연입니다. 우!
어, 일단 저희는 잘 모르니까 聞いてみましょう.
더블유엠 이채연 연습생. 채연 연습생.
네.
지금 한 자리가 남아 있어요. 어떤 연습생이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계속 앞자리만 보고 있었는데 가은 언니가 오면 완벽한 느낌이 될 것 같은. 네.
과연 바람대로 될지. 자, 마지막으로 호명될 연습생은 플레디스 이가은, 플레디스 이가은.
아, 세다 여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이엠 일조입니다.
음.
우리 센터를 센터 やりたい人 센터니까 이제 표정이 좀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게 봤었을 때 이제 민주가 가장 이제 민주가 가장 잘 어울렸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센터 민주로 괜찮을까요? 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か?
울어도 돼요?
아니 아니. 메인 보컬 やりたい人.
언니는요? 언니는요?
어, 저는 괜찮아요. 전 사실 지금 너무 감기에 걸렸는데 컨디션 조절 좀 많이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호 언니 잘할 것 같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가사 외우는 거에 약간 집중하고 노래 다 따고 이렇게 합시다.
음... 네, 저도 오늘 사비만, 네, 저도 오늘 사비만, 사비만이라도 배우고 싶어요.
아, 안무?
조금, 조금이라도.
어, 어 그래.
오늘은.
아, 나 알려줄게.
아, 감사합니다.
사실 뭐 전체적으로 다들 좀 속상해서 기가 죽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들 밝고 그런 의지가 보여서 위기를 기회 삼아서 다섯 명이서 힘을 모아서 열심히 하고 싶어요.
녹음을 어떻게 할 거냐면 한 번씩 쭉 불러보고 키는 하면서 조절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자.
음.
채연이가 이게 될 수도 있어. 왜냐면 어차피 가성으로 갈 바에는 채연이 가성이 되거든.
어, 나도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나도 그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채연이가 사실 노래를 많이 안 보여줬는데 보여줘 이번에.
네. 감기에 걸려서.
아, 정말로?
그러면 더 분위기 있게 나올 거야.
<laughs>
부담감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 포지션이 댄스잖아요, 원래. 그래서 제가 보컬을 잘 하는지 저에 대한 확신도 없었고.
들리니?
네.
레벨 체크 한번 해볼게.
랩이요?
레벨, 레벨.
아, 레벨.
볼륨, 볼륨, 볼륨.
네.
엉뚱한 매력 있네.
이거 일단 지르는 데 있잖아. 질 것만 같아 할 때 있지.
네.
파트 생각 안 하고 일단 한번 들어보려고 그런 거거든?
아. 터질 것만 같아.
그렇게 하면 돼. <laughs> 그렇게 하면 돼. 해볼게.
네. 터질 것만 같아. 어쩐지.
음이 남네.
어, 네.
어, 지금 되게 쉽게 내고 있지 너 소리.
네.
소리.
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반키 더 올려줄까?
어, 아니 아니 아니.
한 두 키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와.
농담이고 여기 타를 먼저 해볼게.
같아.
오, 잘했다. 뒤에 기교를 넣어서 빼자.
숨을 확 내보낸다고 생각해도 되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해보자.
네. 타.
어, 잘했어.
오, 오, 야, 되네.
잘했어. 됐어.
되네. 어, 잘하던데.
좋다. 좋아, 좋아. 너무 잘한다.
된 것 같은데? 여기 아 하는 데 있지, 지르는데. 완전 높은데.
지금 좋다.
톤이야.
완전 좋다.
어, 해봐.
끝났다. 진짜 얻어맞는 느낌이었어. 아, 멋있어, 멋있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어, 비브라토도 하네 이제. 어? 이제 비브라토를.
아, 여기서 갑자기 뭐 레벨이 올라.
갑자기 비브라토 안 하던 거라네.
칭찬을 들으니까 에너지가 쏟아져 나올 것 같았어요. 정말 진짜 너무 좋아서. 사실 언니 표정을 계속 살폈던 것 같아요. 눈치를 좀 보고.
메인 보컬을 채연이가 메인 보컬을 채연이가
터질 것만 같아 하는 데가 딱 시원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거기가 되게 중요해 사실 이 노래에서.
저 사실 미호 언니한테도 너무 미안해서 속 얘기를 언니한테 물어보지 않았는데 혹시 인터뷰에서 좀 서운하다고 했네.
왜요? 미안해서?
어, 당연히.
아, 감사합니다. やったって感じです。
자, 다음 천 퍼센트 보겠습니다.
야, 민주하고 모해가 일로 왔어?
네. 순위 발표식 이후에 미호 연습생 빼곤 다 바뀐 건데 되게 빨리 녹음을 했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급했겠다.
이틀 연습하고 녹음한 건가?
아니요.
하루?
하루.
하루. 어.
어쩐지 너와 걷고 싶었던 바닷가 설레임에 출렁이는 파도처럼 그만큼 너로 잔뜩 차올랐어. 가슴이 벅차 터질 것만 같아. 어쩐지 너와 걷고 싶었던 바닷가 푸른 바다 끝까지.
춤 보자 그러면.
어쩐지 너와 걷고 싶었던 바닷가 설레임에 출렁이는 파도처럼
오늘 때 왼쪽. 오늘 한 거 치고 잘한다.
진짜 연습 많이 했다.
열심히 했네.
잘했어.
비교하기 싫지만 그 하루 이틀 이렇게 모여서 한 것 치고는 그래도 숙지도 그렇고 에너지도 좋고 밸런스도 괜찮은 편이고.
응. 어.
저는 의외로 민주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리니까 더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미호는 지금 노래하는 모습이 진짜 편안해 보여. 자기 곡 같아. 잘했어요.
하고 미호는 하고 미호는 표정 너무 좋아. 이뻐. 잘하고 있어 노래 맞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채연이는 그리고 채연이는 잘해 너는 그냥 잘해 너는 그냥.
근데 사실 채연이는 항상 안정적으로 잘하는 친구라.
채연이가 너무 좋아. 채연이는 춤 노래 다.
채연이도 여기 온 게 진짜 잘 된 것 같아. 여기 와서 에너지 내는 그런 비타민 역할이어서.
채연아, 진짜 잘한다.
근데 나는 사실 채연이한테 항상 아쉬운 게 뭐냐면 진짜 잘해. 너 정말 잘하거든. 채연이한테 안무 레슨 받아도 된다고 내가 너한테. 근데 매력을 아직 못 찾은 것 같아 너가. 뭐 외모적인 거나 이렇게 보이는 거에 있어서 너가 어떤 컴플렉스가 있거나.
일 학년 센터는 왜 지원 안 했어요?
아무래도 저한테 센터의 기준은 자신감과 비주얼인 것 같아요. 전 두 가지가 다 없습니다, 지금. <laughs>
보이는 거에 있어서 너가 어떤 컴플렉스가 있거나 딜레마에 빠져버리면 더 너가 이쁜 걸 찾을 수가 없어. 최면을 거는 거지. 나는 멋있다, 난 잘한다, 난 예쁘다. 너의 매력을 꼭 찾길 바래.
웃을 때 이뻐. 잘 웃어.
잘해 잘해.
진짜 잘해.
표정이나 이런 게 다 이 곡의 정체성을 제일, 제일 표현한 것 같아.
Good job.
감사합니다.
춤을 잘 모르지만 채연이가 춤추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부담 없고 되게 재밌다?
너도 저렇게 출 수 있을 것 같지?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니고.
형도 안 되잖아.
당연하지.
형이랑 나는 춤 얘기하면 안 돼. <laughs>
난 아무도 안 하잖아, 그래서.
제가 요즘 힘들고 뭔가 자신감이 떨어진 거를 뭔가 알고 있는 듯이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힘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